예, 안녕하세요. 한의빌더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제 마이프로틴 제품들 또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. 요거는 제 제품입니다. 아시다시피 이 제품 소개는 제가 또 다음에 하도록 할게요. 바로 또 제품 소개를 하면은 정이 없으니까 근래 제가 좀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운동하면서 생각을 해봤는데, 제가 예전에 어릴 때 학생 때나 사회초년생 이랬을 때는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는 게 내 인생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, 요즘 들어서는 주어지지 않은 일을 더 열심히 하는 게 내 인생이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주어진 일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, 주어진 일을 아주 당연하게 충분하게 다른 사람들보다 더 비교했을 때도 더 열심히 더 성실하게 더 잘 할 수 있는 뒤에 주어지지 않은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시기부터가 또 다른 인생이 펼쳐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몸과 정신은 이래저래 신경 쓸 것도 많고 몸도 쓸 일도 많고 하다 보니까 많이 피곤하긴 하지만 그 피곤함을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동기가 생긴다. 그런 동기를 쫓아가면서 하루하루 사는 것이 정말 뿌듯하고 가치 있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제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미 그렇게 살고 계신 분들도 많겠지만 주어진 일을 아주 성실하게 다른 사람들보다 비교적 더 잘할 수 있는 경지에 오른 뒤에 주어지지 않은 일을, 진짜 내가 안 해도 되는 일들을 하나씩 해보자, 이런 이야기를 꼭 하고 싶습니다. 아무튼 이 이야기는 다음에 더 자세하게 하도록 하고 제품 이야기를 좀 더 하도록 할게요. 이 제품은 제가 이제 프로틴 시리얼 느낌인데 우유에 타먹고 하거든요. 우리 한 번씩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? 과음하고 나서 그 다음날 해장을 하고 싶은데 위장이 안 좋은 느낌이라서 위장을 챙겨주면서 프로틴도 챙겨 먹고 그렇게 하고 싶다 할 때 저는 우유에다가 요거 시리얼 말아 먹습니다. 예전에도 생긴 거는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이렇게 그 조금 투박한 보이나요? 투박한 코코볼 같이 생겼습니다. 맛도 코코볼이랑 비슷한데 저는 코코볼보다 이게 더 좋아요. 뭔가 둔탁한 프로틴의 맛이 있거든요. 요거는 탄산수고 요거는 이제 매실맛 프로틴인데, 이 매실맛 프로틴이 굉장히 꾸덕한 느낌이 깔끔하거든요. 이제 탄산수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같이 좀 마셔보려고 합니다. 마침 제가 가슴 운동을 끝내고 온 뒤여가지고 프로틴 보충이 필요한 시기이긴 합니다. 그리고 그 외에는 지금 여기 보이는 게 ZMA들인데 이 제품을 보면 뭐 하루에 3알씩 섭취하라고 되어 있는데 꼭 그 지침을 따를 필요가 없어요. 만약에 내가 평소 식단에 아연이나 마그네슘이 포함된 식재료를 자주 먹는다, 뭐 한약재를 먹는다 하고 있으면은 3알씩 드실 필요 없습니다. 그거는 본인이 조절해서 드시면 되기 때문에. 탄산수랑 섞다 보니까 그걸 쉐이커에 넣고 막 흔들 수가 없어요. 당연히 맛도 있을 거예요. 이거 자체가 맛있기 때문에 그냥 맹물에 타먹어도 맛있더라고요. 아, 맛있어요. 역시 맛있어요. 탄산수인데 탄산수에 무맛인 거 있죠? 뭐 인공 감미료 안 넣은 것들, 아예 단맛 안 나는 거, 그런 걸로 해야 됩니다. 아, 맛있네요. 그리고 프로틴 초콜릿 쿠키인데 촉촉한 초코칩 그 과자 아시죠? 그 과자에 한 3배 농축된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저희 한의원의 직원분들이 다이어트 하신다고 하시던데 요거 좀 챙겨가가지고 나눠 드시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과자를 많이 드시던데 드시면 다이어트가 안 되니까 이런 과자를 사실 먹어야 되거든요. 그럼 오늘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